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확실히 요즘 시장 분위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자, 어제만 해도 테슬라가 십 퍼센트 폭락했고요. 어, 넷플릭스는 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반면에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소위 초대형 빅테크라 하는 기업들은, 어, 비교적 조용했고요. 엔비디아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메타도 뭐 일 점 삼 퍼센트 하락. 그래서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면 일 퍼센트도 안 빠졌습니다. 어, 일 퍼센트도 안 빠졌는데 테슬라가 십 퍼센트 폭락하다 보니까, 어, 전반적인 분위기는 사실 굉장히 안 좋았죠. 왜냐하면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테슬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공포스러웠을 거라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 못지않게 우리는 큐큐큐, 큐엘디, 티큐큐큐 같은 나스닥 백을 기반으로 하는 이티에프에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잘 버텨준 덕분에, 어, 일 퍼센트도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티에프의 장점 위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티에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 개 종목을 모아놓고 그것을 지수화 시킨 거죠. 예를 들어서 나스닥 백은 약 백여 개의 기업을 모아놓고 그냥 평균을 낸 겁니다. 백 개 기업이라고 해서 뭐 일 퍼센트씩 똑같이 나눠 갖는 것은 아니고요. 어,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라고 해서, 어, 중요도가 높은 기업들, 영향력이 큰 기업에는 높은 비중을 할당하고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기업에는 굉장히 작은 퍼센티지만 할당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은 영 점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소수점 단위로밖에, 어, 이제 비중을 할당받지 못합니다. 근데 애플은 얼마나 가져가느냐? 혼자서 십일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마소가 구 점 팔 퍼센트, 이 두 기업만 합쳐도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 다음에 아마존이 약 오 점 이 퍼센트, 엔비디아 사 퍼센트, 메타도 사 퍼센트, 어, 구글은 클래스 A와 C를 합쳐서 약 육 점 오 퍼센트, 브로드컴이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제 십 퍼센트 폭락했던 테슬라는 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테슬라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죠. 그래서 테슬라가 십 퍼센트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스닥 백은 큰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비중이 가장 큰 애플, 마소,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구글 같은 종목이, 어, 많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또 이렇게 반박할 수 있을 겁니다. 야, 지난 십 년간의 수익률을 보니까 테슬라가 제일 좋던데? 어, 테슬라 천팔백십이 퍼센트, 티큐는, 어, 천오백팔십육 퍼센트, 큐엘디는 구백구십사 퍼센트, 큐큐큐는 삼백삼십칠 퍼센트. 분명히 지난 십 년 동안 존버했다면 테슬라 수익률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팩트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어, 나스닥 백 평균보다, 어, 테슬라 성과가 훨씬 좋았다. 특히 한 배수인 큐큐큐와 비교해 봤을 때는 수익률 차이가 무려 다섯 배가량 납니다. 그나마 세 배짜리인 티큐와 비교해서는 뭐 삼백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나지만 사실 티큐도 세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개별 종목 못지않게 스트레스가 정말 상당하거든요. 특히 하락장에서 어, 정말 무리하게 빚투했다가는 지옥을 맛보게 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어제만 놓고 보면 또 어떤가요? 어, 테슬라 혼자서만 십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어, 나스닥은 일 퍼센트도 빠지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정말 만에 하나, 어, 만약에 테슬라가 앞으로 내리막길을 걷는다면 테슬라에 투자한 사람은 굉장히 큰 손실을 보겠지만, 어, 나스닥에 투자한 사람은 크게 손실을 보지 않습니다. 테슬라 하나만 맛이 가서는 나스닥에는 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주지 않죠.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뭐 이런 기업들이 동시에 맛이 가야 나스닥도 맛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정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나스닥 백 같은 지수가 훨씬 유리하다는 것이고요. 어, 내가 종목 분석이 정말 철저하게 잘 돼 있고 나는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 누가 뭐래도 이 종목에 대해서 나는 정말 백 퍼센트 확신이 있다. 자, 그렇다면 개별 종목이 더 나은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효율적이니까요. 지난 삼 개월 동안의 성과만 보면 사실 큐큐큐는 칠 퍼센트도 빠지지 않았고요. 어, 두 배수인 큐엘디 십오 퍼센트, 티큐는 이십삼 퍼센트 빠졌고요. 테슬라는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지난 삼 개월만 놓고 봤을 때는, 어, 테슬라 투자자들이 좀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라는 거죠. 제가 평소에 가장 강조하는 게, 어, 세계 최고의 기업에 장기 투자하자는 건데, 어, 사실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아, 이 종목은 절대 망하지 않을 거야 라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한 종목에 너무 집중 투자하게 되면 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거든요. 아무리 대단한 기업이어도 정말 큰 위기를 만나면, 어, 크게 휘청일 수 있고, 어, 심지어는 거의 뭐 나락을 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뭐 애플도 예외는 없습니다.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삼성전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최소 십 년에서 길게는 평생까지도, 어, 주식 투자를 할 텐데, 어, 정말 그 어떤 변수가 나올지 도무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가능하면 개별 종목에 투자를 하더라도 추가로, 어, 이티에프에도 저는 투자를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조금 덜 먹더라도, 어, 아무래도 왜냐면 그 집중 투자에 비해서는 분산 투자가 수익률이 좀 낮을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그게 그냥 특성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어, 전교 일 등에 몰빵하는 것보다 반평균에 투자하는 게 당연히 효율이 떨어지죠. 어, 이건 맞는데, 어, 그래도 장걱정 없이 무난하게 오래가기 위해서는 분산 투자하는 게, 어, 장점이 더 많다는 겁니다. 뭐 이 정도면 제 의도가, 어, 충분히 전달되었을 거라고 믿고요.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